이 시간 함께 찬양드리며 예람 수요 정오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 내 아버지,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오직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가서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삶 드립니다.
수요 정오 기도회를 통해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로 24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의 어려움이 있는 문제를 위해 중보하며 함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오늘 사무엘 또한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하겠다고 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계속적으로 쉬지 않고 기도하겠다고 말합니다. 중보기도의 좋은 모범이 되는 모습입니다. 중보기도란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방법입니다.
사무엘은 민족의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께 받은 많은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기를 힘썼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고 그를 위해 기도하지 않으면 죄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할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가 되고 한 몸이 되었으니 어느 지체인 듯 어려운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면 그것은 우리의 고통과 아픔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의 무거운 고통을 대신 담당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사명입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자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합니다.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선한 길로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가르쳐 세우는 일을 쉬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무엘은 중보기도의 사역을 통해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세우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은혜 안에 거하는 주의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지도록 중보 사역을 잘 감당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길 바랍니다. 중보 사역을 통해 연약한 지체를 세우고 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지체가 회복되며 주의 나라가 아름답게 세워져 나가는 동래중앙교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이 시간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정지아 은퇴 권사님 5천원인데요. 사위되는 고기수 집사님의 건강이 좋지 않아 병원에서 치료 중에 있습니다. 잘 치료가 되어 일상의 삶과 하나님을 섬기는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구초원의 강경아 집사님은 3월 12일 화요일에 갑상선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한 부분이 염증이 없이 잘 아물게 하시고 조직 후에 검사에도 좋은 결과가 나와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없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오초원의 이수련 은퇴 협동 권사님인데요. 자녀들이 하는 사업에 주께서 경영자가 되어 주셔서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사업에 관련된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어려운 이 불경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8초원의 박만석 성도님 담낭암 소견을 받아 오늘 동남권 원자력 의원에서 수술을 합니다. 수술의 모든 과정을 주께서 인도하셔서 모든 암세포가 깨끗하게 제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수술의 건강도 주님과의 관계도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며 또 각 초원의 목장과 목장에서 질병과 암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우리 지체들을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도 사무엘처럼 기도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어렵고 힘든 우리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지체간 잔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정진항 은퇴권사님, 사위 고기수 집사님 건강이 좋지 않아 병원에서 치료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잘 치료되어서 회복되어서 일상의 삶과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강경아 집사님 화요일 문화병원에서 갑상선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한 부분이 염증이 일지 않게 하시고 잘 아물게 하시며 또 떼어낸 조직의 검사에도 좋은 결과가 있어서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없이 잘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일상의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수련, 우리 은퇴 협동권사님 자녀들이 하는 사업 위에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주께서 경영자가 되어 주시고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사업체에 관련된 만남의 복을 허락하셔서 이 어렵고 힘든 불경기를 잘 극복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박만석 성도님 담낭암 소견을 받아 동남안권 원자력 병원에서 수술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수술한 부분에 하나님 암세포가 깨끗하게 제거되게 하시고 수술 후에도 건강과 또 하나님의 관계가 잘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초원과 목장의 질병과 암으로 힘들어하는 우리의 지체들의 삶의 자리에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혼잘로 눈물로 기도하는 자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무엇보다 암이 걸려서 하나님 치료하고 수술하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도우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 또한 불편함이 없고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교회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청빙위원회들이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 주께서 주셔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비한 좋은 목사님을 청빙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모든 성도가 청빙을 위해 한 마음으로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예비한 목자를 맞이할 영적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공동 기도 제목도 나누면서 함께 전체 기도하겠습니다. 2024년도 4월 10일에 있을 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들에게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을 볼 수 있는 눈과 판단력을 주께서 허락해 주셔서 이 나라 이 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국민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이 나라 정치와 경제가 안정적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의 손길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사역에 필요한 물질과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셔서 그들을 통해 그 땅에서 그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의 씨앗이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청빙위원들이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하나님 정말 주님이 주시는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비한 좋은 목자를 청빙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성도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기도하며 이 동래 중앙교를 앞으로 잘 세워나갈 수 있는 좋은 목사님, 좋은 목회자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시고 준비하여 주셔서 그분들을 우리가 맞이하기에, 그분을 맞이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가 청빙을 위하여 한 마음으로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한 목자를 맞이해 할 영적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그러한 동래 중앙교회 공동체와 지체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2024년도 4월 10일에 있을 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들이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갈 좋은 사람을 볼 수 있는 눈과 판단력을 주께서 허락해 주셔서 이 나라의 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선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 나라가 있을 수 없고 세워질 수 없사오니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떠나지 않는 하나님 그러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이나 대통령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있게 하시고 국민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 있게 하시며 이 나라 정치와 경제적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의 은혜의 손길이 떠나지 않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사역에 필요한 물질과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을 통하여 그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의 씨앗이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